대한영상의학회 다보영tv 진행자 김수진 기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초음파인데요. 초음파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 대한영상의학회 수련이사를 맡고 계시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의 정승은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초음파라고 하면 좀 막연한데요. 도대체 초음파 검사가 어떤 검사인가요?
초음파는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가 아닌 박쥐들이 들 수 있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의료 장비를 만든 것입니다. 이 기전은 초음파를 쏘면 그쪽에서 반사되어 오는 시간을 계산해서 그거를 영상으로 만든 건데요. 처음에 잠수함에서 2차 세계대전 때 서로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초음파를 이용했었던 것을 의료 영역으로 바꿔와서 시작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임신했을 때 태아를 보는 검사도 초음파 검사이고, 간이 좀 안 좋거나 건강검진을 하면은 다 초음파 검사를 하셔서 많은 분들이 아마 초음파 검사를 하셨을 거고요. 그 검사 중에서 이렇게 축축한 젤리라는 걸 묻혀서 하는 검사가 초음파 검사입니다.
저도 해봤어요, 교수님.
예.
근데 초음파 검사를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쓰는 것 같더라고요.
예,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쓰죠.
어떤 경우에 누구한테 필요한 검사인가요?
주로는 이제 임신을 했을 때 임신 여부를 확인하는 것부터, 그 다음에 아기가 3개월이 됐을 때, 6개월이 됐을 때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기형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심장에 이상이 있을 때도 심장이 잘 뛰는지, 심장의 판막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 볼 때도 있고, 건강검진에서 간에 지방간이 있는지 아니면 담석이 있는지, 배가 아팠을 때 상복부가 많이 통증이 있을 때 원인이 뭔지 이런 걸 볼 수 있는 1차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유방이나 갑상선, 그 다음에 혈관 이런 것처럼 몸에 약간 피부에 가까운 부위에 있는 것들은 초음파로 검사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은 몸이 작고, 그 다음에 초음파가 CT나 MRI나 다른 X선 검사와 같은 다른 장비에 비해서 그 위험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검사입니다.
다 안전한 검사겠지만 CT, MRI, 초음파 중에 꼽으라고 한다면 초음파가 제일 신생아에게도 쓸 수 있는.
네. 초음파가 가장 안전한 검사이죠. 예. 예, 예. 그래서 태아에서도 쓸 수 있고 신생아에서도 쓰고, 그리고 특히 어린이들은 CT 검사 같은 거는 많이 하면은 방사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만 해야 되고, 그 전에 초음파 검사를 먼저 해서 여기서 도저히 알 수 없다, 그럴 경우에는 추가적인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병원에서 초음파를 이렇게 정확하게 촬영했었어도 CT나 MRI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초음파에서 100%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CT나 MRI 같은 경우에는 뭐 조영제를 준다든지 이러면서 그 종양이 있거나 그러면 성질을 훨씬 더 잘 볼 수 있는데, 초음파는 조영제가 있긴 하지만 아직 발전이 많이 안 돼서 그냥 조영제 없는 검사로 여기에 뭐가 있구나, 이게 약간 무섭게 생겼구나, 뭐 이런 것만 판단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 제가 초음파를 받을 때 해주시는 분이 그 상담을 해주시던 의사 선생님이 아니고 명찰에 그냥 방사선사 뭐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네. 네. 예. 예, 예.
이거를 의사분한테 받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럼 방사선사한테 받아도 되는 검사인가요?
현재 법으로는 의사한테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여 기준이 2013년도부터 급여가 되었고요. 최근에 이제 급여가 확대되면서, 그러니까 보험으로 인정해주는 부분이 확대가 되면서 초음파 검사는 반드시 의사가 시행하고 시행한 의사가 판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사를 했는데 판독을 다른 선생님이 하셔도 안 돼요. 왜냐하면 초음파 검사는 실시간으로 하는 거고 이게 동영상으로 쫙 찍어놓는다고 해도 그걸 다 읽기가 어려워서 실제로 자기가 초음파 검사를 하면서 이 부분이 병변이구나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찍어놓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안 찍어놨는데 알 수가 없거든요.
어, 음.
그래서 CT나 MRI 같은 경우는 어떤 프로토콜에 따라서 몸의 전체 부위를 무조건 찍습니다. 뭐 5mm든 3mm든 간격으로 무조건 찍는데 초음파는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의사가 반드시 보면서 이거는 진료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의사면 원래 법으로는 다 돼 있는데요. 잘 배운 사람이 해야지 되겠죠. <laughs> 그래서 영상학과 의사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 하실 때 의사 선생님들이 뒤에서 그냥 지켜보시기도 하던데요.
이제 대부분은 만약에 제가 하면 주치의가 쫓아 내려와가지고 이 환자 궁금해서 지켜보는 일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앞에 방사선사 하는데 의사가 지켜볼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법엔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방사선사가 해도 되는데 그럴 때 처음부터 끝까지 의사가 옆에서 지도 편달을 해야 된다.
지켜봐야 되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지도 편달할 거면 내가 하고 말지. 그래서 그러면 제가 한쪽 팔이 나갔거나 교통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내가 왼팔로 하는 것보다 더 낫겠다고 생각하면 모르겠지만 아플 때는 괜히 방사선사 시키지 말고 본인이 쉬거나 다른 선생님한테 해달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어. 아, 따끔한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환자가 요구할 수 있나요? 저는 의사에게 받고 싶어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예전에는 주치의 선생님이 이제 외래 볼 때 주치의 교수님이 초음파 검사를 하시는 줄 알았는데 초음파실로 와서 봤더니 딴 사람이 하니까 이제 왜 우리 교수님이 안 하시냐?
그쵸? 네, 네.
그래서 제가 말했죠. 저는 영상학과 교수고 그 교수님은 초음파 못 하신다. 제가 초음파를 제일 우리 병원 잘하기 때문에 제가 한 걸 가지고 결과를 말씀드리면 그 선생님이 꽉 믿고 다른 그 피검사 결과나 이런 걸 가지고 종합을 해서 결과를 말씀을 해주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네.
교수님, 초음파 검사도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나요?
네.
예, 급여입니다. 요즘. 근데 100% 다 급여는 아니고요. 2013년도에 급여가 시작이 됐고, 2016년도에는 상복부라고 그래서 간, 담낭, 그다음 비장, 그다음에 췌장 이런 것들이 보험이 시작됐습니다. 그 후에 하복부에서 뭐 소장이나 대장, 그러니까 뭐 그 맹장염 이런 게 있을 때 검사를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신장이나 방광같이 비뇨기계 질환도 들어왔고, 2019년 2월에는 자궁이나 난소까지 해서 여성 생식기까지 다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그 심장 에코라고 하는 심장 초음파도 들어올 예정이고, 점차로 확대돼서 올 후반에는 유방 초음파나 뭐 이런 것들 이제 많이 하는 것들이 점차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전체가 다 그 급여는 아니고요. 선별급여라고 해서 첫 번째 검사할 때는 급여로 본인 부담금이 뭐 보는 병원에 따라서 20%에서 60%까지 되는데, 두 번째 검사를 할 때는 본인이 80%를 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뭐 담낭의 용종 같은 것들이 1년마다 추적 검사할 때는 또 급여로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어, 어.
암 환자들은 지금도 계속 모든 부위가 그 암하고 관련돼 있는 부위를 검사할 때는 다 급여입니다.
교수님 검사할 때 혹시 이렇게 본인의 살의 유무가 <laughs> 검사 시간이나 난이도에 영향을 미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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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미치죠. 그래서 이제 특히 복부 검사의 경우에는 이렇게 술 많이 드시면서 이제 뱃살이 두둑하신 분들은 그 초음파가 잘 안 뚫고 지나가요.
네.
초음파가 갔다가 오는 시간을 계산해가지고 영상으로 하는데 가지 않고 다 거기서 막혀가지고 나중에 시커멓게 보이거든요. 신호가 안 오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일로 돌아보세요, 저쪽으로 돌아보세요, 숨을 쑥 들어 마시세요, 쭉 내쉬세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렵지만 뭐 대부분은 굉장히 열심히 다 보시기 때문에 내가 뚱뚱해서 완전히 검사가 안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아니고요. 검사 시간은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굉장히 뚱뚱한데도 사실 굉장히 잘 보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사람마다 조금씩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굉장히 날씬한데도 불구하고 안 보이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음. 안 보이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너무 깔끔하게 잘 보여가지고 교육용으로 만들어놔야 되겠다고 할 정도로 잘 보이고 아무 병변이 없는 분들은 엄청 빨리 끝나는데, 대체로는 빨리 끝나는 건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영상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초음파를 <laughs> 잘 보기 위해서라도 복부 비만은 네, 중요하다는 거.
네. 또 다이어트가 중요합니다. 예.
교수님 보면 초음파 하기 전에 밥을 먹지 말아라.
예, 예.
뭐 담배를 피우지 말아라.
예, 예.
그건 왜 그런가요?
유방이나 다른 데 초음파 검사할 때는 안 그렇고요. 주로는 복부 검사할 때 하는데 그 이유는 담낭 때문입니다. 담낭하고 그다음에 그 위에 음식물이 가득 차 있으면 그 주변에 간이 이제 영향을 받아서 자세하게 병변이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어,
간이랑 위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데 위에 아무것도 안 먹고 딱 해서 위가 이렇게 쑥 쫙 쪼그라들어 있으면 간이 잘 보이는데 거기 밥 먹고 막 이만큼 늘어나 있으면 안 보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그거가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담낭은 밥을 먹으면 담즙이 원래 소화액이거든요. 그래서 담즙이 쭉 짜가지고 담낭이 쪽 쪼그라드는데 이 쪼그라든 게 원래 염증이 있어서 쪼그라든 건지 밥 먹어서 쪼그라든 건지 뭐 하여튼 실력 있는 사람들은 약간은 알 수 있지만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담낭이 좀 통통하게 있어야 그 안에 용종도 알 수 있고 담석도 알 수 있고, 근데 밥을 충분히 굶었는데도 담낭이 쪼그라져 있다. 그럼 얘는 분명히 뭔가 염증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그래서 한 6시간 정도 금식을 하라고 합니다.
6시간.
근데 다른 부분은 할 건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점 중에 하나는 방광 검사할 땐 소변을 좀 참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또, 네, 잘 보이죠.
아, 소변이 차 있는 게 잘 보이나 보죠?
방광이 이렇게 있어야지 안에 물로 소변이 차 있고 그 벽이 잘 보이면 거기 방광에 뭐가 이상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승은 교수님께서 초음파에 대해 알려주셨고요. 저희 대한영상의학회 다보영TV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정확한 의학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